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진정어린 충고 말씀을 해드릴까 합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경제가 마비 상태가 되어 있지만, 경제가 괜찮을 때부터 정치 지도자들이 인성교육을 시키기는커녕 본인들이 더 양심 따위는 팽개쳐놓고 상식밖에 처신을 하다 보니 백성들도 점점 물이 들어 자기밖에 모르고 배은망덕한 짓을 예사로 하더니 아예 부모 형제도 없고 짐승들도 제 새끼는 귀한 줄 아는데 인간이 제 자식을 죽이는 걸 다반사가 되도록 상식 이하의 정치를 하고 있으니까 백성들 삶이 좋아지기는커녕 앞으로 피 터지는 정쟁만 계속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민생고에 시달리는 서민들이 코로나보다도 추악한 정치인들 때문에 더 많은 시련을 겪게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라도 그들 때문에 피해를 막으려면 패거리 정치는 꼭 뿌리를 뽑아 없애야 선량한 서민들 피해가 사라질 겁니다. 이 사람이야 오래지 않아서 사라질 사람이니까 별 상관이 없습니다만 가장 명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옛말에 배고픈 서름을 겪어보지 않는 사람이 남 배고픈 사정을 알지 못한다고 하듯이 자기 자신이 겪어보지 않고서 그 분야의 어려움도 알기 어렵듯이 업장소멸이나 조상님 천도나 산소탈, 즉 산바람이라고 하는 걸 해소하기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가를 그로 인한 우한 고통을 겪어보지 못한 경우는 큰 스님들도 제대로 알고 해소시켜주지를 못하는데, 요즘 불자들이 대수롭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우리 스님들이 불자들을 편안하게 대하려는 원인도 있겠지만 우선 눈앞에 이익만 쫓으려는 이기심도 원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예만 들어도 국내 재벌 총수가 천도제를 지내줬지만 십수년 만에 대구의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다가 깨어나서 총수님이 간절히 부탁을 하더라면서 본인이 생전에 쌓아온 덕이 부족해 아직 구천에 머물고 있다고 꼭 자기 자식한테 전해달라는 부탁을 한 바람에 일본에서 기무덤을 옮겨올 수 있는 비용을 대서 옮겨오게 됐고, 옛날에 김천직지사 조실스님께서 신도들이 이 스님을 외면을 하고 하는 바람에 당신의 업장 때문이라고 업장 소멸 기도를 3년 만에 해소를 했던 일화가 있습니다. 80년대 초에는 보통 기와집 한 채에 300만원 정도 할 때인데 전라도에 계시는 청화스님만이 영가천도를 한 번으로 가능하다면서 동화사의 선방스님이 당시에 200만원을 준비해 가는 걸 보았는데 본인들이 생전에 덕을 쌓지 않으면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도 영가천도를 흉내만 내고 마니까 안타까울 뿐이죠. 소승도 조상천도와 산소탈 때문에 수많은 시간의 고통을 받아왔고 그런 경험이 있기에 그런 걸 소멸해주는 기도법도 익혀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코로나 세균이니 치매 환자니 또는 조현병이나 중증 질환자들의 상당수가 구천을 헤매는 영혼들이 달라붙어서 부리는 장난이 과반수가 훨씬 넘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나 재벌들도 많은 수가 조상 산소들을 과시욕으로 치장한다고 잘못 손대놓고 뒷마무리를 졸속으로 거칠에만 번지르하게 치장을 해서 자기 운이 사나울 때 그 인과로 온갖 망신과 우한질고 등을 당하는 걸 보면서 일부 정치인들, 사업가들이 대학 교수면 무조건 잘할 걸로 믿고 수천만 원씩 들여서 오히려 장애를 불러들이는 경우는 차마 어리석고 안타깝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사업이나 공직, 출세 등이 누구나 자기 그릇과 때가 있고 업장이 모두 소멸되어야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전 스님들은 업장 소멸 기도를 권유를 하고 했는데, 요즘엔 스님들이 시간이 소요되는 업장 소멸 기도를 하라 하면 신도들이 떨어질까 싶어서 그 권유조차 별로 안 합니다. 특히 중병을 앓고 있는 환자나 난치병 또는 사경을 사고로 헤매일 때 경험을 보면은 업장 소멸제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조상님들 산소탈이나 천도 않고 방치해온 조상들 원혼들이 천도를 원해서 가정우한이 잦아드는데, 외면을 하면서도 몸보신 관광여행은 단일망정 광명지는 모래 한 줌은 조상을 위해 천도제 지내준 이상의 가치가 충분하지만 광명지는 모래 한 줌 뿌려줘서 그 조상들 지옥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외면하면서 일확천금이 생기길 바라며, 우리 조상은 음덕도 없네 그 생각하는 분들도 있죠. 조상들의 천도 없이 소원 성취나 사업 번창과 우한이 없길 바라는 것은 망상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금년 한 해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